깨서 더우니까 선풍기를 틀어요. 그리고 나서 추워져서 또 일어나서 선풍기를 꺼요. 그러다 보면 잠이 다 깨는 거예요. 잠을 들지를 못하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권유를 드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수면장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요즘 들어서 수면이 잘 안 돼요. 깊게 잠을 못 자요. 잠을 들기가 힘들어요. 자다가 자꾸 깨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런 분들을 좀 만나면서 제가 이제 수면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고 여러 가지 문헌을 찾아보면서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이 될까 연구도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갱년기 수면장애에 대한 제 나름의 치료 방법 그리고 조언 드릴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갱년기 수면장애는요, 일반적으로는 갱년기가 시작되면서 새로이 생긴 수면장애를 의미를 합니다. 내가 그 전에도 잠을 잘 못 잤어, 원래 불면증이 있었어 하시는 분들은 갱년기가 되면서 좀 심해질 수는 있어요. 갱년기에 대한 치료, 그러니까 호르몬 치료, 호르몬을 보충하는 치료, 이런 거를 해준다고 해서 수면장애가 완전히 좋아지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아셔야 돼요. 제가 이제 갱년기 수면장애를 좀 치료를 하면서 갱년기가 되었지만 갱년기가 메인이 아니고 그냥 수면 장애가 메인인 분들을 많이 만나요. 이런 분들은 불안의 요인이라든지 아니면 우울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신적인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시다든지 상황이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라서 잠을 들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든지 이런 여러 이제 상황에 처한 분들을 봤거든요. 그래서 특정한 질병이 있다, 내가 뭐 우울증이 있다, 혹은 불안장애가 있다, 공황장애가 있었다, 이런 분들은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하셔야지 잠을 잘 잘 수가 있어요. 갱년기라 해서 다 같이 이제 호르몬만 보충하는 방법은 적절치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갱년기가 오면서 이런 부분들이 심해지시는 분들도 있겠죠. 수면장애가 어느 정도 있고 한 번씩 잠을 못 잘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잘 잤는데 갱년기가 오면서 매일매일 수면이 잘 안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호르몬을 좀 보충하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럭저럭 괜찮았던 그 상태로 좀 돌아가실 수는 있어요. 갱년기 증상이랑 이런 우울감, 불안감 이런 것들이 다 같이 합쳐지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갱년기 치료도 하셔야 되지만 우울증과 불안증을 잘 치료를 하셔야 잠을 잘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됩니다. 저는 호르몬제 먹으면 이런 불안에 대한 약들은 다 끊어도 되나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갱년기가 되면서 급격하게 심해진 증상으로 약을 드시고 있다면 호르몬제를 치료하면서 좀 안정이 되면 그 약을 줄여나가실 수는 있어요. 제 환자 중에서 굉장히 불안도가 높은 분들 계셨어요. 이분은 평소 때도 가만히 있어도 손이 떨릴 정도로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호르몬 치료도 하지만 꼭 이제 정신과 진료를 같이 보시자 해서 저희 위층에 정신과가 있었거든요. 거기 진료 보시고 우리 약 받아가시고 이렇게 몇 달을 하신 끝에 증상이 어느 정도 조절되셔서요. 호르몬제도 용량을 많이 낮출 수가 있었고 정신과 약물도 거의 끊다시피 이렇게 가실 수가 있었어요. 이런 급성기 때 치료를 잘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아요. 같이 병행해서 치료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갱년기의 수면장애의 특징은요, 잠을 못 들겠다, 잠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보다는 잠은 드는데 초저녁에 막 잠이 꼬박꼬박 들어요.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자꾸 깬다, 깨면 다시 잠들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이런 부분에는 그런 기저질환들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우울, 불안 같은 정신적인 그런 장애 말고요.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 중에는 이런 열감도 있습니다. 갱년기가 되면서 열감이 심해지죠. 열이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이거를 반복하면서 잠이 깨요. 몸이 막 온도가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사람이 계속 편안하게 잘 수가 없잖아요. 깨서 더우니까 선풍기를 틀어요. 그리고 나서 추워져서 또 일어나서 선풍기를 꺼요. 그러다 보면 잠이 다 깨는 거예요. 다시 잠들기가 힘들죠. 모든 사람들이 잠이 깨면 다시 잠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바로 눈 감고 다시 잠을 청하는 거 외에는 특별한 더 좋은 방법이 없어요. 일어나서 어떤 활동이라도 하게 되면, 폰이라도 한번 켜보게 되면 다시 잠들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열감을 잘 조절을 해줘야 호르몬 치료나 다른 이제 각종 치료들을 통해서, 이런 치료와 환경 변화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거를 일단 조절을 해줘야 잠을 잘 잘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갱년기가 되면서 야간요, 빈뇨 이런 걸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갱년기가 되면서 호르몬이 떨어지면요, 이게 뭐 생식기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요, 비뇨기에도 영향을 줍니다. 방광에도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있어요. 여성 호르몬은 방광에도 영향을 주는 거예요. 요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내가 이전에는 안 그랬는데 자꾸 화장실이 급한 것 같고 자주 가야 되고 참지를 못하겠고 이런 분들이 꽤 많이 생겨요. 요실금도 더 많이 생깁니다. 복압성 요실금이든 절박성 요실금이든 내가 뭐 뛸 때 새는 거나 막 급해서 가다가 싸버리는 거나 더 많이 생겨요. 갱년기가 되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야간요가 생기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요. 그리고 야간요가 생길까봐 불안해서 자기 전에 화장실을 5, 6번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잠을 잘 잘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불안감이 계속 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야간요를 해결을 해줘야 잠을 잘 잘 수가 있습니다. 뭐 호르몬제를 써서 이제 비뇨 생식기가 전반적으로 좀 좋아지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빈뇨에 이제 특화되어 있는 약들도 있어요. 야간요를 줄여주는 약도 있습니다. 그런 약물을 복용하셔서 일단은 내가 깼을 때 소변을 보고 싶어서 깬다, 이런 이벤트를 줄여야 합니다. 그래야지 덜 깨겠죠. 열감 때문에 깨는 거, 소변 때문에 깨는 거, 이런 깨는 이벤트들을 줄여줘야 돼요. 열감 때문에 깨는 거는 방을 좀 시원하게 해두시고 주무시면 조금 줄일 수는 있고요. 그리고 소변 때문에 깨는 거는 약물 치료도 도움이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자기 한 3시간 전에는 수분 섭취를 하지 마세요. 물 드시지 마시고요.
굳이 호르몬제를 밤 11시에 저는 먹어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러면 수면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약을 먹으면 물을 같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분 섭취하지 마시고요. 과일 쉽게 생각하시는데 과일에도 굉장히 수분이 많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수박 많이 드시잖아요. 화장실 2번, 3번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좀 드시더라도 내가 자유롭게 화장실을 가면 되잖아요. 자기 전에는 3시간 전에 꼭 멈춘다. 과일, 수분이 많은 음식, 물 이런 것들은 다 안 드셔야 돼요. 그래야 수면의 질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면 장애가 있는 것들을 이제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런 시도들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수면제는 가장 마지막의 옵션입니다. 저는 수면제를 잘 처방을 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수면제를 드셔서 주무시면요, 내가 잤다, 잠이 들었다 라는 건 있지만 이 수면제가 정상적인 수면을 방해를 합니다. 내가 자기는 잤는데 개운하게 잤다는 느낌은 아니에요. 몸과 뇌와 이런 것들이 그 수면을 통해서 어느 정도 회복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수면제를 먹고 주무시면 그냥 기절을 하는 거지 그냥 정상적인 수면, 퀄리티가 있는 수면처럼 정상적으로 내 몸을 회복시켜 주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면제를 드시는 습관은 정말 좋지가 않아요. 어떤 분들은 수면제를 드시면 한 2, 3일 정도 계속 몽롱하다고 그러세요. 아무리 적은 양을 드려도 그래요. 그런 분들은 좀 맞지 않는 거예요. 될 수 있으면 그거를 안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고요. 그래도 나는 수면이 너무 안 되는데 어떡해요. 잠을 들지를 못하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저는 멜라토닌을 좀 권유를 드리고 있어요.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호르몬이 낮에 분비되는 호르몬, 밤에 분비되는 호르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어두워지면, 밤이 되면 이게 내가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저하되신 분들이 있어요. 낮 동안에는 우리가 햇빛을 많이 보면서 햇빛을 보는 생활을 해야 되고요. 밝은 곳에서 살아야 되죠. 밤이 되면 약간 어두운 곳으로 옮겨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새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낮에도 실내에서 생활하니까 그렇게 밝은 빛을 쬐지를 못하고요. 그리고 밤이 돼도 TV를 본다든지 폰을 본다든지, 그리고 불을 켜놓으면 요즘 이거 LED 등 너무 밝잖아요. 그러니까 불을 끄지 않기 때문에 계속 내 몸은 이게 낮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멜라토닌이라는 이 호르몬 분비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멜라토닌을 좀 보충해주면 잠이 잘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약물 치료는 아니고요. 건강기능식품의 연장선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잠을 잘 주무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꾸준하게 복용을 해보셔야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를 수면제처럼 오늘은 내가 잠이 안 와서 멜라토닌 하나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꾸준한 사이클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서 지속적인 복용을 하시는 거를 저는 권유를 해요. 자기 한 두세 시간 전에 복용을 하시면 되고요. 내가 수면에 있어서 야간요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3시간 전에 멜라토닌 드시고요. 호르몬제도 이때 드시면은 수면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호르몬제 중에서 포함되어 있는 프로게스테론 성분이요, 약간 이제 졸립게 만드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르몬제를 드시면 약간 나른한 느낌 들면서 잠이 좀 잘 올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이용을 하셔서 잠을 잘 잘 수 있게, 수면제 없이도 좀 자는 거를 시도해 볼 수 있게 만들어 나가시는 게 좋고요. 기본적으로는 낮에 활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낮 동안에 밖에 나가서 활동하시는 거 권유를 드리고요. 밖에 나가는 거의 장점은요, 햇빛을 보죠. 햇빛을 보니까 이거는 멜라토닌 생산을 할 시간이 아니야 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어두운 환경이 되었을 때 아, 아까랑은 다르네, 이런 대비를 좀 극명하게 해줘서 내가 멜라토닌이 분비될 시간 아닌 시간, 이거를 좀 구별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낮 동안은 햇빛을 보면서 운동하시는 거 권유드리고요. 운동을 해야지 몸이 좀 피곤하겠죠. 하루 종일 집에서 책만 보고 있고 뭐 폰만 보고 있고 이러면 몸이 안 피곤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잠이 안 와요. <laughs> 그래서 적절한 신체 활동을 하셔야지 저녁 때 잘 잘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적절한 운동 해주시는 거, 햇빛 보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자기 전에 뭐를 먹는 거, 그 중에서도 고기 같은 거, 소화가 천천히 되는 음식을 먹는 거, 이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우리가 똑같이 수면을 하더라도 5시간 잤는데 개운할 수도 있고요. 10시간을 잤는데 찌뿌둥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식사를 언제 하느냐와 좀 연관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녁 때는 가볍게 드시고요. 너무 늦은 시간에 음식을 섭취하시는 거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음식을 우리가 먹으면요, 우리는 몸은 가만히 있잖아요. 그렇지만 소화기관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위에 들어가면 여기서 소화를 시켜서 장으로 보내고, 장이 이제 꾸물꾸물 운동을 해서 아래쪽으로 내려보내는 거, 뭐 소화액 분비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에너지를 쓰는 것들이거든요. 내 몸이 잘 충분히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누워서 자는 동안에 근육이나 뇌나 이런 쪽으로 혈류 공급도 잘 되어야 되고, 영양도 잘 가야 되고, 산소도 잘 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모든 에너지가 소화관에 집중이 되면 다른 부분이 적절하게 휴식을 취할 수가 없어요. 소화관도 하루 종일 밤새도록 일을 했기 때문에 피곤하겠죠. 그래서 찌뿌둥한 상태로 깨게 됩니다. 퀄리티 있는 좋은 수면을 위해서는 좀 신경 쓰시는 게 맞아요. 잠만 잘 주무시면요, 홍조도 좋아지고요, 피로감도 개선이 되고요, 대부분의 갱년기 증상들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될 수가 있어요. 짜증도 덜 납니다. 안 피곤하거든요. 사람이 <laughs> 짜증이 나게 되는 거는, 애한테 소리를 지르게 되는 거는 내가 <laughs> 생리할 때가 됐거나 아니면 피곤한 거예요. 아, 그것도 있어. 배가 고프거나. 어쨌거나 내 몸을 이제 좋은 컨디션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좀 노력을 하셔야 돼요. 몇 가지 이런 조건들, 낮에 운동하는 거, 햇빛 많이 보는 거, 저녁 때는 약간 조명을 좀 어둡게 하는 거, 그리고 자기 전에 폰 보지 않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재밌으면 안 잡니다. 그리고 적절한 수면 시간을 좀 아시는 것도 중요해요. 저녁형 인간인데 너무 일찍 자려고 시도를 하시면 잠들기가 어렵겠죠. 원래 12시에 자기 좋은 사람인데 9시부터 나는 잘 거야 라고 하면 3시간 동안 고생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제 자기 좋은 시간 같은 거를 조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되는 타입이라서 좀 일찍부터 잠을 자는데요. 중간에 깨서 뭔가를 하게 되거나 이러면 다음날 컨디션이 정말 엉망이 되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술 같은 것도 술을 먹으면 잠이 잘 와서 술을 먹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까 수면제랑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악영향을 줍니다. 술을 먹고 자는 잠은 제대로 된 잠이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기절하는 거고, 간은 계속 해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도 일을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잠을 푹 자게 될 수가 없습니다. 다음날 오히려 더 피곤하죠. 술을 마시는 거 자체도 안 좋지만 내가 잠을 잘 자려고 술을 마시는 거 더더욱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피곤하게 만들겠다, 튼튼해지겠다, 이런 여러 가지 목표로 인해서 저녁 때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기 전 3시간은 운동도 하지 마세요. 향진이 됩니다. 내 몸이 약간 흥분을 해요. 운동하기 좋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잠을 자야지. 시간이 된다고 잠이 드는 게 아니에요. 몸은 이제 쿨 다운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내 생각보다 길게 필요합니다. 낮 동안에 활동을 하시고 밤이 되면 활동량을 줄이시고 격렬한 운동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내가 굳이 운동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가벼운 산책을 하시든가 아니면 스트레칭 정도? 요런 걸 하시지. 스트레칭 또 생각하는 범위가 다르시더라고요. 그냥 누워서 구불구불 하는 거 정도 하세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갱년기 수면장애로 많은 분들이 요즘 클리닉을 찾아주시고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팁을 드렸고요. 우리가 치료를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더 중요해요. 우리가 아무리 약을 잘 드리고 하더라도 그래도 자기 전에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물도 많이 마시고 이렇게 주무시면 자다가 깰 수밖에 없어요. 이제 생활 습관들을 바꾸면 오히려 또 약을 먹는 거는 줄여나갈 수 있겠죠. 잘 협력을 해서 나한테 가장 좋을 수 있는 길을 찾아보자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